어, 교회의 가장 큰 사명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단어를 떠올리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런 이야기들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에서 삼 절 사 절을 좀 읽고 우리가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을 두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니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크게 자라고 여러분 모두가 각자 서로에게 베푸는 사랑이 더욱 풍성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갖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간직한 그 인내와 믿음을 두고서 하나님이 여러 교회에서 여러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 여러분의 그룹, 또 여러분의 가정, 또 여러분이 지금 이루고 있는 지금 이 교회에 지금 모여 앉아 있는 우리 모두를 보면서 어떤 자랑거리들이 생각나십니까? 우리 교회는 자랑할 게 없다. 우리 그룹은 자랑할 게 없고 우리 가족은 자랑할 게 없다. 이렇게 겸손하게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laughs> 여러분, 아, 우리 가정은 참 이런 걸 좀 잘하는 것 같아. 우리 패밀리 그룹은 이런 걸 좀 더 잘하는 것 같고 우리 교회는 이런 걸 더 좀 더 잘하는 것 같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교회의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오면서 또 그 어려운 그 힘든 과정들을 지나오면서 이 교회에 참 너무나 놀라운 형제자매들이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 문구로 이 편지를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지난 지금 이제 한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이 남았는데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너무나 숨가쁘게 달려왔을 뿐만 아니라 교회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이슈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그룹을 위해서, 또 여러분 가족들을 믿음으로 지켜내기 위해서 헌신해 주신 분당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또 각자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느라 고생 많이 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바울은 그 말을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바울이 가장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사명이 무엇일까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제 풀어나가기 시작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바울이 어떤 것에 가장 중요한 관심을 가졌었고 본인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에너지를 쏟았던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를 우리가 좀 다른 성경을 좀 보면서 좀 보려고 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큰 교회의 사명이 무엇이었을까요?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겠죠. 예, 그는 어디를 가나 말씀을 전했고, 어디를 가나 교회를 세우려고 했고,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말씀에 타협하지 않은 삶을 사는 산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교회의 복음을 증거하면서도 가장 자신이 마음을 쏟고 에너지를 쏟았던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갈라디아서인데요. 갈라디아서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사도들 하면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 우리가 굉장히 유명하고 쉽게 떠올리는 인물들이죠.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라고 가실 때도 이 친구들을 대동했을 정도로 예수님과 가장 가까웠고, 정말 기둥처럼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도 이 기능을 너무나 열심히 수행했던 제자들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 바울이 어떤 것에 에너지를 쏟으려고 했고 어떤 것에 자신의 마음을 쏟으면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했는지 나오는 내용이 여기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인데요. 이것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인정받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인정하고 나와 바나바에게 오른손을 내밀어서 친교의 악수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이방 사람에게로 가고 그들은 할례 받은 사람에게로 가기로 하였습니다. 다만 그들이 우리에게 바란 것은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 달라고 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내가 마음을 다하여 해오던 일이었습니다. 여기 바울의 마음이 담긴 내용이 나옵니다. 그가 가장 집중했던 집단은 어디라고요? 그 당시 유대인들, 상류사회, 그 당시 그 지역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살만한 사람들에 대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이 야고보, 게반 이제 베드로죠. 야고보, 베드로, 요한에게 맡기고 자신은 소외된 이방인 사람들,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그들에게로 가기로 결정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자신들에게 바라는 것이 어떤 사람인지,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달라고 한 건데 그건 내가 마음을 다해서 해오던 일이었대요. 바울은 저변에 깔린 그 당시 너무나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그 계급사회에 가장 소외되고 가장 힘들었던 집단에게 말씀을 전하는 일이 자신의 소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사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 지금 보여주시는 저 건물은 백 년 전 선교사가 세운 건물인데요. 바로 이화학당입니다.
미국 감리교 선교사 스크랜튼이라는 분의 부인이 천팔백팔십육 년 이화여대 전신이죠. 역사상 저희 분당교회도 많이 졸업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역사상 최초의 여자 학교 이화라는 교명은 명성황후가 친히 편액을 내려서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자, 이 학교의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 여자아이들은 너무나 똑똑하다. 생활을 영위해야 하는 조건 하에서 모범적인 가정을 이끄는 주부로 만드는 동시에 그들을 친척과 동료 사이에 기독교 신자가 되면서 사회에 이바지하기 위한 그 길로 이 학교를 세운다. 이화학당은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교육 기관이었고 이후 여성교육의 시발점이 됩니다. 백 년 전 이야기입니다. 백십 년 전 이야기죠. 천구백십 년에 했으니까. 자, 제가 읽어드린 내용입니다. 자, 선교사들이 찍은 사진을 제가 몇 개 가져왔습니다. 지금 어딜까요? 광화문, 청계천, 그 왕 거기 들어가는 거기 어디죠? <laughs> 거기 앞에예요. 외국인들이 와서 사진 많이 찍는 천구백사 년에 찍은 사진입니다. 선교사들이 가장 신기했던 장면 중에 하나는 바로 그 물이 있는 곳에 늘 여자들이 아침마다 와서 빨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늘 신기했대요. 그리고 그걸 사진에 담았답니다. 왜 신기했냐면 흰 옷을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한대요. 자기네는 그 흰 옷이 너무 지저분해서 잘 입지도 않는 옷을, 환경도 안 좋은데 이 여자들이 늘 아침에 나와가지고 이 빨래를 들고 와서 매일같이 루틴하게 빨래를 하더래요. 너무나 신기해서 사진에 남겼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손이 시리던 따뜻하던 늘 이렇게 집안일에 많은 에너지를 쏟았던 게 한국의 여성들입니다. 자, 이런 여성들을 위해서 선교사들이 가장 많이 에너지를 쏟았던 일 중에 하나는 이들을 교육시키고 이 똑똑한 사람들을 사회에 기여하게끔 교육을 시키는 일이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많이 선교사들이 에너지를 쏟았던 일이 간호사입니다. 자, 이 시기만 하더라도 여자들은 남자의 신체를 만질 수 없었답니다. 그런데 이 간호사를 교육시키고 사람들을 설득하고 선비들을 설득해서 이들이 치료할 수 있는 일을 열어준 게 선교사들이 한 일 중에 가장 큰 업무라고, 업무였다고 합니다. 자, 이 사진을 또 뒤로 하고, 자, 이제 여기는 제중원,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잠깐 제가 이제 기독교, 한국 기독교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면서 제가 그 제중원에 대한 이야기를, 세브란스 병원에 대한 얘기를 했죠. 저 원 안에 있는 친구, 친구는 아니죠. 저 안에 있는 어르신은 <laughs> 박서양이라는 분이십니다. 한국인 최초의 의사 면허를 받게 된 분인데요. 이분의 직업은 백정입니다. 이 당시 사회의 가장 아래 계급 중에 하나는 백정이고, 이 백정은 백정의 삶을 태어난 이상 대물림해서 백정을 살아야만 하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고종의 주치의였던 그, 그 에비슨이라는 의사, 제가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죠. 이 박서양의 아버지가 어, 병에 걸렸다가 이 에비슨의 치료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에비슨이 돌봐준 상태가 되면서 이 박서양의 아버지가 어, 병을 낫게 돼요. 그리고 이 에비슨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기독교 신자가 됩니다. 그리고 기독교 신자가 되고 자라다 보니 자기 아들이 물려받을 그 백정이라는 신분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천대받을 거에 대한 그런 생각 때문에 에비슨한테 부탁을 해요. 우리 애를 혹시 교육시켜 줄 수 없냐고. 그리고 에비슨이 이 사람을 자기 의료학교에 입학시켜서 의대 공부를 시킵니다. 그리고 저 왼쪽 사진에 보면 가장 아, 다 외국인들 사이에 한 명, 이 백정의 아들로 처음 의사 면허를 주게 됩니다. 기록에 의하면 이분이 사십 년간 의료를 하는데 처음에는 이분의 출신 때문에 진료를 받으러 안 왔다고 그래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너무나 이제 의료 활동이나 너무나 이렇게 헌신적으로 사람들을 돌보는 걸 보면서 많은 선비들이 이 사람한테 치료를 받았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부터 천구백십 년 이월까지 제가 기록을 찾아봤는데요. 기독교 학교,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화여대, 뭐 연대, 숭실대 다 아, 기독교 단체가 세운 학교들이죠. 천구백십 년까지 선교사들이 세운 학교는요, 장로교에서 오백일 개, 감리교에서 백오십팔 개, 성공, 성공회에서 네 개, 안식교에서 두 개, 그리스도교회도 있습니다. 지금 동서대학이라든지 부산 쪽에 많더라고요. 네 개, 그 다음에 합동에서 한 개, 천주교에서 사십육 개, 신교에서만 육백육십육 개의 교회가, 아, 학교가, 대학이 우리나라에 세워졌습니다.
자, 이들이 한국의 교육과 의료에 많은 힘을 기울였는데 그들의 가장 중점을 둔 교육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이 약속한 기록들을 살펴보면 몇 가지로 추릴 수 있는데 그 요지는 이렇습니다. 서양식 교육 소개 및 신학문 수입 후 지도자를 양성해낸다. 기독교 지도자를 양성해내는 거죠. 서양의 문물, 사상, 사고방식들을 소개하고 그것들을 이들에게 교육시켜서 선진 문물을 가르치기 시작하는 것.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신분의 계급 타파였습니다. 여성 지위의 향상을 위해서 노력했고 양반 서민 자제를 차별 없이 교육해서 기회를 균등하게 합니다. 학생에게 근로정신, 자립정신을 가르치는 거였고요. 연설, 토론, 운동회 같은 특별한 활동들을 장려해서 근대적 교육을 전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요즘은 어떤가요? 요즘은 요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교육의 방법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는 정말 평등하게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불공평한 세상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자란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당시에 많은 선교사들의 취지는 어떤 한 사람도, 어떤 아이들도, 어떤 취약계층도 그들이 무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이 땅에, 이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인물로 키우자고 하는 것이 공통된 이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갈라디아서 아까 이 장을 읽었는데 삼 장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교회의 메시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여러분은 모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유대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없으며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바울이 추구한 이 교회의 사명을 우리는 오늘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소외된 사람이 생겨나서는 안 되죠. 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이 있다면 우리는 교회의 크리스찬으로서 그들을 돌보고 도와줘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그 바자의 그 모든 수익금은 뭐 호프를 통해서 아마 그분들이 지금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아, 외국인, 아, 그 외국인으로서 이 땅에서 생활을 하시다가 홀로 남은 우리 가족 여러분들을 위한 자금으로 쓰여질 거라고 저도 들었고, 또 그 남은 금액을 또 다른 아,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서 사용되어질 거라고 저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이 모든 아, 활동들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내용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실천해야만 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교회의 큰 사명이 뭐냐라고 우리에게 세상이 묻는다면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교회의 가장 큰 사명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 땅을 산다면 그것만큼 불행한 삶이 없습니다. 제가 이 땅에 있는 것도 누군가의 헌신에 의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제가 이 자리에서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 삶을 공유하는 이유도 누군가 우리의 윗세대가 헌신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우리의, 우리가 앉아있고 우리가 함께 이 삶을 공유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우리끼리만 잘 먹고 잘 산다면 너무 이기적인 삶 아닐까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교회의 사명으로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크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라고 교회에 묻는다면 우리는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과 가난한 이웃들을 돌봐야 될 책임이 교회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쓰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가 남긴 한마디는 나의 모든 복음의 기초는 소외된 이웃과 이방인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길 바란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분당교회에 있는 형제자매 여러분 모두 저를 포함해서 우리가 그런 마음의 태도로 이 교회가 또 이 주변에 가난한 이웃들이 생겨나지 않고 또 소외된 이웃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가진 달란트를 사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